예. 마당에서 <laughs> 난립니다. <laughs> 야외 솟대를 짓고 <laughs> 있네요. 예. 우리 갤러리가, 내 갤러리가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이렇게 알려지는 거죠, 뭐. 예. 솟대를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. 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멋져요. <laughs> 보십시오. 와, 야외 솟대도 있고. 이렇게 해서 솟대가 멀리 멀리 널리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밖에 보십시오. <laughs> 난리입니다. 예. 왔다 갔다 하고 어떻게 할까 구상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원래는 야외 솟대인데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좀 더 넓은 세상으로 알리는 역할을 한 거죠. 여기 작은 작품들은 희망을 가까이서 받아 안고자 작품을 한 거죠. 거실 TV 앞이나 아이들 책상 앞에 두고 꿈과 소망을 이야기하면 하늘은 그 꿈을 이루도록 도왔다고 합니다. 여기 이 작품은 좀 특별한 겁니다. 물속에서 발견한 거죠. 가만히 보니 돌을 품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특별하다 해서 가져온 거죠. 그래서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새를 얹어서 이 나무도 함께 하는데 우리네 삶도 다 함께 하자는 의미에서 이 작품명도 여기 있죠. 함께 하는 마음으로 정했습니다. 예. 솟대 풍경도 멋지지만 촬영하는 팀도 멋집니다. 저 멀리 저기
오케이.
골프장 보십시오. 저기 눈도 아직까지 녹지 않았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멋져.
예.
사진 이만큼 많은 거 다 어디 하려는 거 모르겠다.
풍경과 솟대가 어울려서 정말 멋집니다.
됐어요.
자세 나오는데 <laughs> 장비를 보십시오.
딱 앉아가. 오케이. 그건 작품 박 선생님도 그 작품 담아야 되잖아.
오늘 우리 강아지도 좋아하는
어?
이렇게
좀 더 당겨봐.
보리 달려! <laughs>
영상이 보는 재미가 있고.
밖에 와, 사래기 눈이 오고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 촬영. 자, 오늘 날씨는 좀 흐리지만 와, 눈이 온 여파로 좀 습습니다. 근데 지금 12시가 좀 넘었는데 사래기 눈이 오고 있어요. 자, 주변 풍경도 보고 밖에 야외에 세워진 솟대 보면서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작업하시는 모습입니다. 예.